I'm a single wife, I'm a single wife, I'm a single wife.
Single wife,
Put your hands up.
안녕하세요, 오청자.
안녕하세요, 이청자.
여러분은 시청자.
시청자.
요즘 수요일을 뜨겁게 달구는 예능 프로그램이 있다면서요?
I'm a single wife, I'm a single wife, I'm a single wife.
Single life, I'm a single life.
Put your hands up.
점! <laughs> 바로 싱글 와이프죠. 육아와 가사에 시달린 아내들을 위해서 남편이 특별한 휴가를 주는 프로그램입니다. 남편들은 스튜디오에서 아내의 여행기를 지켜보면서 몰랐던 속내를 보는 프로그램인데요.
1회 시청률이 5.2%가 나왔어요. 사실 이게 뭐 그렇다고 많은 숫자는 아니에요. 왜냐면 한 끼 줍소가 6.8, 라디오스타가 6.1, 살림하는 남자가 5.6.
네. 네.
정규 편성되기 전에 이 파일럿 프로그램이었을 때 당시는 3.8, 4.4, 3.2% 정도였기 때문에 5.2%로 시작한 건 나쁘지 않은 출발입니다.
네. 네. 나쁘지 않아요.
자, 왜 나쁘지 않았냐?
네.
박명수 씨의 와이프가 등장했기 때문인데요.
한수민 씨 애주가로 통하고 있습니다.
네. 또 한수민 씨가 박명수 씨를 정말 사랑해요.
네.
그리고 박명수 씨도 한수민 씨를 정말 사랑하는 모습.
네, 츤데레였어요, 사실.
뭔가, 맞아요.
한수민 씨 외에도 다른 분들도 출연하시죠?
그렇습니다. 일단 박명수 씨, 이유리 씨가 MC로 진행이 되는 프로그램이죠. 거기에 김창렬, 장채희 부부, 남희석, 이경민 부부, 서현철, 정재은 부부, 이천희, 전혜진 부부까지.
네.
저는 여기서 이 정재은 씨 굉장히 매력이 넘치세요.
네네. 제가 결혼하고 육아를 하게 된다면 그렇게 좀 우아한 아줌마?
어머, 밑으로까지 가면 돼요? 밑으로?
다음 밑으로? <laughs> 어느 나라에서나 긍정적인 여자들은 다 이렇게 운때가 풀리고, 김창렬 씨 와이프 있잖아요.
맞아요. 네.
장채희 씨.
너무 예쁘시죠?
대만 교포 출신이시더라고요.
헉, 중국어도 잘하시겠네요.
굉장히 중국어도 잘하고요. 이경민 씨 아시죠?
네.
남희석 씨 와이프잖아요. 딸 이름이 보령이라면서요.
네, 맞아요. 정말 보령사랑, 딸사랑.
<laughs> 이경민 씨 좀 특이하셨어요. 여행을 시댁으로 간다. 시아버지께서 요리를 다 해주시고 시어머니랑 화투 치시고 정말 좀 색다른 모습을 보여주셔서, 예.
대단합니다.
이유를 물었어요. 며느리 어디가 제일 예쁜가요, 아버님? I'm a single life, I'm a single life. 아무래도 이 육아맘 또 워킹맘들의 그런 애환과 고충을 풀어내주는 그런 프로그램이 아닐까라는 기대를 해보고요.
네. 또 앞으로도 다양한 에피소드가 나올 거기 때문에 계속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